예레미야 7장 20절 상반절입니다. לכן כה אמר אדוני אלוהים הנה אפי וחמתי ניתכת אל המקום הזה על האדמה ועל הבהמה ועל עץ השדה ועל פרי האדמה입니다. 여기 아트나가 있고요. 자켓카톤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가 אמר 그리고 ניתכת 요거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좀 길지만 단순한 구조여서 한 번에 갈 수 있겠습니다. 먼저 לכן כה אמר אדוני אלוהים 이 부분인데요. 여기까지 한번 끊어볼게요. 그래서 먼저 있는 לכן은 thus, 그러므로라는 뜻입니다. 하고 כה אמר אדוני אלוהים 여기에서 אמר를 굳이 parsing을 한다면 Qal perfect이고 3인칭 남성 단수의 어근은 알레프 멤 레시, 그가 말했다입니다. Thus는 그러므로라는 뜻이고요. 해서 לכן과 비슷한 용어입니다. 아도나이는 나의 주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아돈이라는 말에 히렉 요드가 왔습니다. 그래서 나의 주라는 뜻이고 이거를 우리가 아도나이라고 읽는데 보통 이 테트라그라마톤이라고 불리는 신성 사문자가 나오면 요거를 아도나이라고 읽고 번역은 야훼로 했었습니다. 야훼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어서 나의 주라고 읽었던 건데요. 이렇게 아도나이 아도나이가 나오면 뒤에 있는 건 엘로힘이라고 읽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כה אמר אדוני 요 부분은 혹은 כה אמר אדוני אלוהים 이거는 야훼께서 이같이 이르시되라고 번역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주 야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라고 할 수 있고요. ה나라는 말은 behold입니다. 보라라는 예언서의 중요한 단어이고요. אפי라는 말은 아프에다가 히렉 요드가 왔습니다. 똑같이 바브로 연결돼서 하마라는 단어에 히렉 요드가 왔습니다. 히렉 요드는 전부 다 my라는 1인칭 공성 단수 소유접미사이고요. חמה가 anger, אפ가 rage 이런 단어입니다. 물론 두 개가 바뀌어도 됩니다. 그래서 나의 분노와 진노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ניתכת라는 단어가 왔는데요. 요거 니팔 stem의 participle입니다. 여성 단수이고요. 어근은 눈, 테트, 코프입니다. 그래서 נתק 동사인데요. 요게 붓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동사처럼 번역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어는 אפי와 חמתי 요거인 거고요. אל은 on이나 upon 요런 뜻입니다. המקום 요거는 헤이에다가 מקום이라는 단어가 온 거고요. 뒤에 הזה는 헤이에다가 제가 붙은 겁니다. 제가 this라는 지시사이고요. 헤가 the이고 מקום이 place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장소 라고 할 수 있겠고요. 계속해서 나오지만 이 장소는 היכל אדוני 혹은 בית אדוני로 불리는 성전입니다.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 다음 절까지 있지만 그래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므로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보라, 나의 분노와 나의 진노가 이 장소 위에 내려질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려질 것이다 라고 한 건 이게 니팔 stem이 passive, 수동태이기 때문입니다.
하고 על האדמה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요. 여기 똑같이 생긴 것들이 있어요. al이 있고 al이 있고 al이 있습니다. 이 al이 on, upon 요런 뜻이에요. 그래서 על 다음에 마케브로 연결된 것들이 있고 어디 위에다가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האדם은 정관사 헤이에다가 אדם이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אדם이 사람이라는 뜻이고요. 하고 וו에 여기 al이 또 하나 있었네요. 그래서 사람 위에 라는 뜻입니다. On man 이라는 뜻이고요. On 여기 וו는 and 접속사이고요. 하에다가 בהמה라는 단어가 왔습니다. בהמה가 짐승 혹은 가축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 위에 그리고 가축 위에 라는 뜻입니다. 한 번 더 ו가 나와서 and가 나오고 al이 나와서 on이 됐습니다. עץ는 나무라는 뜻이고요. 이게 연계형 뒤에가 절대형, 절대형의 연계형으로 번역합니다. השדה라는 말이 왔는데요. 헤이는 정관사 the고요. שדה는 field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초원 위의 나무, 평원의 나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 번 더 ve'al이 나와서 ו가 and이고요. al은 on입니다. פרי라는 말은 열매라는 뜻입니다. 하고 האדמה라는 말은 정관사 헤이에다가 אדמה라는 말이 온 건데요. אדמה가 land, 땅이라는 뜻입니다. ארץ와 같은 의미입니다. 헤이는 정관사 the고요. פרי는 연계형, 앞 뒤에가 절대형이다 보니 절대형의 연계형, 그러면 땅의 열매라고 번역을 하는 게 좀 어색하니까 땅의 소산이라고 보통 번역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뒤에 자켓 카톤 뒤에 있는 것들은 어디 위에다가 내리겠다라는 그런 장소들, 대상들을 말하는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므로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보라, 나의 진노와 나의 분노가 이 장소 위에 내릴 것이다. 그리고 사람 위에, 짐승 위에, 땅 초원의 나무 위에, 땅의 소산 위에 나의 진노가 내릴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לכן כה אמר אדוני אלוהים הנה אפי וחמתי נתקת אל המקום הזה על האדם ועל הבהמה ועל עץ השדה ועל פרי האדמה입니다.